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언박싱기를 하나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를 찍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한번 열어보시죠. 심신이 미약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냐면 남자용 속옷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장이네요. 일곱 장인데 3만원인가 주고 산 것 같아요. 7, 3, 7, 4, 28, 한 4,000원 정도. 스키니즘이라고 돼 있고, 사이즈는 100 사이즈, 뭐 제가 사이즈가 그러니까요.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색깔로 한번 봐볼까요? 다 똑같은 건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은 이걸 왜 샀냐 라고 물어보면 뭐 사실 필요 없는데 바꿀 때가 되기는 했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좀 기능성 소재 옷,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옷이라고 하면 그냥 일반적인 어떤 아름다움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표현하는 옷도 있지만 기능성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에 사봤어요. 싸기도 하고 할인도 하고 쿠폰도 있고 해서 약간 수영복 재질입니다. 약간 수영복 느낌, 이런 수영복 느낌이고, 뭐 일단 되게 얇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막 뭐 속에 이렇게 보일 정도로 되게 얇고 되게 되게 부들부들합니다. 그리고 뭐 일단 기본적으로 뭐 무게는 뭐 거의 뭐 엄청 가볍다. 뭐 이거를 뭐 무게가 있다라고 표현하기조차 그러고 일단 기본적으로 뭐 이런 뭐라 그래요? 프린팅 같은 게 상당히 괜찮아요. 반짝반짝하기도 하고, Designed in Korea고 Made in China, 당연히 Made in China겠죠. 나일론 85%, 스판덱스 15%. 나일론은 플라스틱 재질일 거고 스판덱스가 뭐 이런 거죠. 요게 지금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늘려도 뭐 크게 그런 모그라미네요. 모그라미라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되게 뭐 이렇게 아무튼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파랑색인 것 같고 뭐 녹색도 있습니다. 녹색. 이렇게 생겼어요. 뭐 다 똑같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허리에 밴드, 요런 허리에 밴드가 괜찮다. 되게 이렇게 보통 남자용 속옷은 막 이만한 밴드를 차용하는 그런 속옷들도 있는데 얘는 뭐 요만해요. 딱 요만합니다. 요만한 밴드고 부담을 주지 않고 이런 박음질이라든가 이런 게 상당히 좋아요.
이걸 어떻게 알고 있냐? 제가 예전에 한번 주문해서 뭐 입고 있습니다. 지금도 입고 있고, 사실 뭐 이게 뭐 기능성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다. 그리고 뭐 무게도 아까 색깔도 나쁘지 않아요. 뭐 옷이나 이런 거 여기 영상에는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밝고, 그다음에 뭐 요런 특이한 색깔도 있네요. 요런 거는 약간 그레이라는 느낌, 그레이 느낌이 납니다. 그레이 느낌이 나고, 요것도 뭐 이런 부분, 요런 부분 괜찮아요. 그리고 진짜 얇다. 진짜 얇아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할 정도로 엄청 얇다. 와, 남자 속옷이 이럴 정도의 그런 게 있나? 이거를 만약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개낄 때 이렇게 개끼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이렇게 말아요. 근데 말면 진짜 이렇게 잘 말면 야 진짜 뭐 거의 뭐 이 정도까지도 말립니다. 그러니까 뭐 엄청 얇다. 아 그리고 참 이게 여기 이제 허벅지를 감싸는 부분이잖아요. 이쪽이 허벅지를 감싸는 부분인데 어떻게 자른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보통 실밥이 이게 나올 만한데 제가 입어본 결과 이게 실밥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진짜 되게 좋은 거죠. 사실상은 진짜 여기에서 얘기하는, 그러니까 입은 듯 안 입은 듯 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요 끝에 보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한 번 더 돼 있습니다. 여기가 한 번 더 돼 있고, 박음질도 이렇게 얇은 걸 어떻게 이렇게 박았나 싶은데 뭐 아무튼 되게 잘 박아져 있고 여기가 일어나지 않는다. 특이해요. 그리고 되게 소재가 진짜 좋다. 소재가 좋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 색깔을, 오, 이거는 좀 독특한 색깔인가? 이건 무슨 색깔이야? 아, 이거 검정색이네. 이게 제일 일반적인 색깔이네요. 검정색. 검정색. 뭐 이런 게 되게 아무튼 이렇게 되게 얇게 펴지고 감촉도 약간 플라스틱 감촉이에요. 플라스틱 감촉이고, 그리고 되게 뭐 편하게, 진짜 입으면 아무 느낌이 없을 정도로 편안합니다. 오, 이 검정색 또 있네요. 검정색. 그러니까 검정색이 많으면 좋은 것 같아요. 사실상 흰색이 많으면 저는 이제 운동할 때 이런 얇은 속옷을 입는 편이긴 한데, 요것도 이게 뭐라 그러죠? 군청색, 또 빨강색, 정열의 빨강색. 근데 이렇게 빨강이라고 하면 사실 되게 약간 뭐라 그러나 그런 좀 쨍한 빨강 있잖아요. 쨍한 빨강. 쨍한 빨강 같은 게 좀 부담스럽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 정도 이걸 뭐 버건디색 같은 느낌인데 뭐 나쁘지 않다. 그리고 되게 이렇게 아주 그냥 가볍고, 요런 박음질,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이걸 진짜 레이저 커팅 같이 착 잘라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도 일어나지 않는, 여기가 일어나지 않는 게 진짜 신기해요. 저는 되게 느낌에 아, 이것도 일어나면 여기서 막 실이 막 난리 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참고로 저는 뭐 광고를 받을 사람도 아니고 제가 광고를 받을 수도 없고 그냥 언박싱기예요. 내가 필요에 의해서 산 거고, 쓸만하기 때문에 또 산 거다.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뭐 지금 쿠폰을 주더라고요. 쿠폰 행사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됐는데, 괜찮다. 색깔도 검정 2개, 남색 2개, 그 다음에 이 특이한 녹색 하나, 버건디 하나, 그레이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름 쓸만하다. 쓸만하고, 오, 뭐 not bad예요. Not bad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전혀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런 뭐라 그러죠? 그런 이렇게 부하다라는 느낌이 없을 정도. 이렇게 주먹으로 쥐면 이렇게 다 지워질 정도입니다. 너무 신기하잖아요, 이게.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또 뭐 이렇게 그리고 뭐 이렇게 당연히 뭐 구겨도 상관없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가볍고 쓸만하다. 좋아요. 진짜 야, 이거는 진짜 희대에 남자들이 뭐 속옷 신경 쓰나요? 솔직히 뭐 연예인이나 뭐 유명한 그런 사람들 빼고는. 근데도 쓸만하다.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얇은 재질을 잘 만들었지? 뭐 통풍 이런 거 사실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이 속옷을 착용하고 있으면서 내가 어떤 속옷을 착용하고 있다를 느낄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사느라 바빠 죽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다. 되게 얇고 입기 편하다 라는 느낌입니다. 자, 오늘은 이게 뭐 19금일 수도 있겠지만 뭐 남자용 속옷이니까요. 근데 뭐 누가 남자용 속옷 이거 보겠습니까? 그냥 제 언박싱기입니다. 아무튼 큰 돈 한 3만원, 뭐 한 33,000원, 34,000원 정도 드린 것 같고요. 33,000원, 34,000원에 7장. 7장이면 보통 속옷 한 2년 입잖아요. 2, 3년? 3년까지도 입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충분히 경제적으로 잘 샀다. 빨리 빨아서 입어야 되겠네요. 고맙습니다.